너무 예뻐. 제니 콜라보 헤드셋 남자가 끼면 어떨까? 이번에 비츠랑 제니랑 콜라보한 헤드셋이 나왔는데 리본 달린 게 너무 예쁜 거야. 나 그런 거에 미치거든. 그래서 사왔어. 크림에서 살짝 비싸게 주고 샀어. 열어볼게. 잠깐만, 나 먼저 볼게. 너무 예쁜데? 여기 이렇게 J, 제니의 J가 적혀있고, 근데 리본이 어딨지? 나 그런 거에 미치거든? 여기에 이렇게 반대쪽에도 이렇게 붙여주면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미친 것 같아. 너무 예뻐. 써볼게. 너무 예뻐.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. 근데 생각보다 과한데? <laughs> 나는 만족스럽거든? 펀치가 봤을 때 어떤지 댓글로 알려줘. 제니 비츠 헤드셋 이거지.